송가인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송가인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솔한 무대 매너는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생에서 많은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송가인이 꼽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무엇일까요? 송가인은 한 인터뷰에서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고 전통 국악을 전공하며 탄탄한 음악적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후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느끼는 팬들과의 교감이 그녀에게는 무엇보다 큰 기쁨이라고 합니다. 특히 그녀는 내 노래가 누군가에게 위로와 희망이 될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팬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녀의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볼 때 그녀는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에 감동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가족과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도 행복의 중요한 원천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부모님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에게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는 순간들은 그녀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결국 그녀의 노래와 팬들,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행복과는 그녀의 음악에도 그대로 녹아 있으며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더 많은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가며 팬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음악과 진심이 담긴 메시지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송가인, 어게인과 함께한 생일 파티에서 선물 역조공, 팬사랑 행보 2. 지난 12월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팬클럽 어게인과 함께 특별한 생일 파티를 열며 또 한 번 팬사랑의 진수를 보여주었다. 이번 생일 파티는 단순한 축하의 자리를 넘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로 꾸며져 더욱 의미가 깊었다. 송가인은 파티에 참석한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며 역조공을 실천했다. 그녀는 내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드리고 싶었다며 직접 기획한 선물들을 전달했다. 선물에는 송가인의 손글씨로 작성된 메시지 카드와 그녀의 사진이 담긴 굿즈가 포함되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팬들은 역시 송가인답다. 우리를 위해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다니 감동적이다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생일 파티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송가인은 팬들과 함께 다양한 게임과 노래를 즐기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특히 팬들을 위한 미니 콘서트를 깜짝 선보이며 명불허전 트로트 여왕다운 무대를 펼쳤다. 그녀의 진솔한 말과 따뜻한 미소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다. 송가인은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말을 잊지 않았다. 그녀는 어게인 여러분이 있었기에 오늘의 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큰 행복으로 여기는 송가인의 모습은 그녀의 음악이 어디에서 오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한편 송가인은 팬 사랑 행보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 팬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꾸준히 기획하며 팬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따뜻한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송가인과 어게인이 함께한 이번 생일 파티는 단순한 팬미팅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진심 어린 팬사랑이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송가인, 어게인과 함께한 생일 파티에서 선물 역조공. 팬사랑 행보. 지난 12월 대한민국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팬클럽 어게인과 함께 특별한 생일 파티를 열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송가인의 생일 파티는 단순히 아티스트를 축하하는 자리에서 벗어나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즐거운 추억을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채워졌다. 이번 파티는 약 3시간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으며 송가인은 팬들과 더 가까이에서 소통하기 위해 특별히 참여 가능한 이벤트들을 준비했다. 팬들과 함께하는 게임, 송가인만의 특별한 노래 공연, 그리고 깜짝 선물 역조공 이벤트까지 모든 순간이 팬들을 위한 헌신과 사랑으로 가득했다. 그녀는 팬분들이 저를 위해 이렇게 모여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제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드리고 싶다며 직접 준비한 선물들을 건넸다. 송가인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 팬들에겐 감동 그 자체. 이번 생일 파티에서 가장 주목받은 순간은 바로 송가인이 준비한 선물 역조공 이벤트였다. 그녀는 팬들에게 특별히 제작한 굿즈 세트와 손글씨로 작성한 메시지 카드를 전달했다. 선물에는 그녀의 대표곡 가사를 새긴 엽서, 한정판 포토북, 그리고 송가인이 직접 사인한 CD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 팬들은 정말 송가인답다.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준비해 주신 걸 보니 팬으로서 자부심이 크다며 감동의 눈물을 보였다. 팬들과의 시간 동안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팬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공감하는 따뜻한 사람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송가인은 제가 받은 사랑이 정말 크고 그 사랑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다며 팬들에게 거듭 감사의 말을 전했다.
팬들과의 교감, 송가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 송가인은 파티 중간 팬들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진솔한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팬 여러분 덕분에 힘든 시기도 버틸 수 있었다며 자신에게 팬들은 단순한 응원자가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 같은 존재라고 말했다. 그녀는 이어 여러분이 항상 곁에서 지켜봐 주시기 때문에 무대에서 더 당당히 설 수 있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송가인이 팬들을 위해 준비한 미니 콘서트였다. 그녀는 히트곡인 가인이여라, 엄마 아리랑, 서울의 달 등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호흡하며 진심 어린 교감을 나누었다. 팬들 역시 눈물을 흘리며 노래를 따라 불렀고 그 순간 파티장은 따뜻한 감동으로 가득 찼다. 송가인 팬사랑 행보로 또 한 번 빛나다. 송가인의 팬사랑은 이번 생일 파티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꾸준히 팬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기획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팬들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기는 그녀는 팬미팅, 콘서트는 물론이고 온라인에서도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과의 인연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송가인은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팬분들과 함께 나아가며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며 그녀의 진심을 담은 약속을 남겼다. 이번 생일 파티는 송가인과 어게인 사이의 사랑과 신뢰를 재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다. 팬들은 송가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사람 팬데미에도 반하게 된다며 그녀의 진심 어린 행보를 응원했다. 앞으로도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열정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하며 송가인의 활동을 향한 팬들의 관심과 사랑은 계속될 전망이다.